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은 지금 위대한 역사를 창조하고 있습니다. 천팔백구십팔 년 시월 달에 바로 이 자리에서 만민공동의회가 있었습니다. 그때 이십사 세 청년이 연설을 했습니다. 무슨 연설을 했을까요? 아마 여러분이 아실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선창하면 따라서 하세요. 뭉치면
뭉치면
살고, 흩어지면 죽는다.
살고, 흩어지면
백십팔 년 전에 무너져가는 대한제국을 살리고자 위대한 우리 조상들이 바로 이 자리에 모여서 대한제국 만세를 외쳤던 것입니다. 그때 뭉치면, 흩어지면, 뭉치면, 흩어지면 그랬는데 안타깝게 일본의 식민지가 됐습니다. 그 청년은 프린스턴 박사가 되어서 독립운동을 했습니다. 그리고 자기의 스승인 윌슨 대통령에게 천구백십팔 년 우리도 독립을 시켜달라고 얘기하니까 윌슨 대통령이 조선이 조용한데 어떻게 하느냐? 그러면 우리가 시위라도 하는 것이랍니까? 그래. 그래서 일어나는 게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입니다. 그 삼일운동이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. 요 뒤에 정동교에서 예배를 드리고 여기서 나와서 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외쳤던 것입니다. 얼마나 놀랍습니까? 그 자리에서 우리가 지금 태극기 집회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아, 그런데 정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해방이 되었습니다. 그때 국민들이 바로 이 자리에 모여서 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만세를 불렀습니다. 근데 그때는 태극기가 있었을까요? 없었을까요? 없었습니다. 왜? 일제 식민지에서 태극기만 들어도 팔이 잘렸습니다. 그런데 해방이 되고 나니까 일장기에다가 반 밑에 파란색을 그리고 사계를 그려가지고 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대한독립!
만세!
일장기를 겨눠서 태극기를 만들어서 대한민국 만세를 했던 것입니다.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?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드디어 대한민국을 건국했습니다. 그때부터 구호가 달라졌습니다. 대한민국!
만세!
대한민국!
만세!
대한민국!
만세!
아, 그런데 북한에서 인공기를 만들어가지고 남침하지 않았습니까? 여러분이 인공기도 김일성이가 만든 게 아닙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달 모스크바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 시바새끼 사바새끼 사바새끼. 그래가지고 그 말을 적어가지고 김두봉이가 그린 게 인공기입니다. 인공기를 가지고 대한민국을 침범했습니다. 그랬을 때에 이승만 박사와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태극기를 끝내고 세계여 우리를 도와달라고 흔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겼습니다. 대한민국이 이겼습니다.
만세!
그래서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 삼일 날 아이젠하워 대통령 당선자가 한국에 왔습니다. 얼마나 고맙습니까? 대한민국을 도와줬으니까 무엇을 선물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이조백자 고려청자 아니요! 뭘 선물했겠습니까? 뭘 선물했겠습니까? 어떻게 그렇게 잘하십니까? 태극기를 선물했습니다. 이 태극기가 곧 평양에 휘날리게 될 것입니다.
만세!
통일될 것입니다.
만세!
휘날릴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것입니다. 대한 통일 만세!
만세!
통일 만세! 감사합니다.